새 감독 시리즈 이 탄입니다. 감독 대행에서 정식 감독이 된 삼성 박진만 감독과 엔씨 강인권 감독의 새 각오, 팀 운영 계획, 그리고 오 강 후보 예상을 들어봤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그리고 엔씨 다이노스 편입니다. 감독 대행에서 대행 꼬리표를 뗐지만은 엄연한 정식 감독 첫 해죠. 보통 이제 감독이 새로 되면 뭐 취임 선물 뭐 이런 이야기가 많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박진만 감독 그리고 강인권 감독은 취임 선물 없습니다. 삼성은 에프에이 김상수 선수가 케이티로 갔습니다. 그냥 순수 마이너스. 엔씨는 양의지 선수, 노진혁 선수가 빠지고 또 원종현 선수도 뭐 나갔습니다만, 네, 또 박세혁 선수가 왔는데 김상수 선수 공백은 삼성에선 뭐 치명적이진 않은 분위기고 엔씨는 뭐 전력 마이너스임은 확실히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박진만 감독 이야기입니다. 박진만 감독은 선물은 없지만 마무리 캠프로 준비를 잘 해주셨다. 이제 구단이 올해부터 이 군도 스프링 캠프를 오키나와로 갈 계획인데 구단에서 좋은 방향으로 생각을 해줬다는데 일, 이 군 같이 협업을 한다는 이야기인데 지난해 대행체제로 오 할 승률 이상을 기록한 데 대해서 예, 박진만 감독 이야기입니다. 전임 감독님 중도 하차 뒤 고참들도 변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고 제가 옆에서 긴장감 준 것도 좀 주요한 것 같고 경쟁 의식도 심어줬는데 선수들이 스스로 잘 움직여줬다. 억지로 시킨다고 될 일 아니다. 일 군 경쟁 구도가 이 군에도 영향을 줬다. 일 군 경쟁되니까 이 군 선수들도 뭐 열심히 했다. 구단 관계자 얘기는 예, 강한울 선수를 이 군에서 올려서 팀 전력에 큰 보탬, 예, 큰 보탬이 되게 했고 사실 전력 플러스가 없지만 없었지만 지난해 적재적소의 선수들을 잘 쓰시고 동기부여시키고 벤치 분위기 그리고 경쟁 분위기로 경기력 집중력을 좀 올리는 이 달라지게 한 부분, 선수들 자극하는 재능이 있고 또 독한 면도 있으시고 한국 야구는 역시 감독님이 차지하는 부분이 크다는 생각도 했다 이야기했는데 이원석, 강민호 선수가 감독 대행 체제로 바뀌면서 지난해 공격력이 완전히 좀 살아났죠. 예, 박 감독 얘기입니다. 이원석, 강민호는 가까운 선수들이었다. 사적으로 만나는, 예, 그렇게 자주 보는 고참으로서 게임을 못 나갈 수 있지만 나도 경험을 했던 부분이고 경험했던 거 설명하면서 팀에 조금만 희생해달라고 이야기를 했고 기회를, 예, 출전 기회를 가지게 되면 후배들도 이끌어주고 어린 선수들이 고참들 눈치 안 보게 분위기 좀 잘 잡아달라 부탁했는데 무조건적인 압박 경쟁이 아니라 고참이 납득할 수 있는 분위기가 중요하다고 본다. 우리는 프로니 컨디션 좋은 선수가 경기에 나가는 것이 맞다. 베테랑들이 알아서 잘 움직여줬다 이야기를 했어요.
구자욱 선수의 분발은 뭐 올해 삼성에 매우 중요하죠. 예, 달라지는 모습에 대한 그런 기대가 좀 있더라고요. 구자욱 선수 많이 달라졌다 그러는데 앞선 마무리 캠프 이제 삼성 같은 경우는 뭐 유일하게 해외에서 마무리 캠프를 했습니다. 예, 오키나와에서 구자욱 선수도 참가했어요. 박진만 감독은 여러 차례 이제 구자욱 선수의 참가 이 신청을 했는데 계속 만류를 했다 그래. 아, 오지 마. 아, 안 돼 했는데 감독 얘기 한번 들어보시죠. 우리 팀은 구자욱이 이제 좀 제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아무래도 뭐 중심 타자니까 지난해 부진으로 본인이 느낀 점이 많은 듯했다. 마무리 캠프는 젊은 선수들 위주인데 본인이 이제 가고 싶다고 찾아왔었는데 두 번은 돌려보냈다. 두 번. 예, 젊은 선수들 훈련하는데 훈련량을 뭐 조절해 준다 그러면 예, 구자욱 선수를 좀 조절해 주면 팀 분위기에 좀 마이너스고, 구자욱 선수 본인이 젊은 선수들과 훈련량 똑같이 하겠다. 본인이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마음 자세가 다르구나 느꼈고 캠프 가서도 진짜 열심히 했는데 어린 선수들하고 똑같이 했다 그럽니다. 예, 훈련 배제 없었고 훈련량 조절도 없었고 이것을 보고 감독으로서 느낀 점이 많았다. 우리 팀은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외국인 이야기 그리고 또 젊은 선수들 이야기 좀 해볼까요? 삼성이 외국인 선수 삼 인과 재계약을 했습니다. 감독 얘기입니다. 뷰캐넌은 부상 여파도 있고 지난해 본인이 부상 후 빨리 복귀하려고 좀 욕심을 냈고 그래서 컨디션이 좀 다운됐다. 원래 관리 잘하는 선수고 피레라는 뭐 워낙 활발하게 움직이고 잘하는 선수니까. 수아레즈는 우리 예상보다 훨씬 좋은 결과를 만들어줬고 외국인 변수를 최소화하면 변수가 없다는 건 다 재계약이죠. 이 변수를 최소화한 것은 크다. 우리는 부진했던 선수들만 예, 일부 이제 주전급 선수들 뭐 구체적으로 뭐 구자욱 선수라든지 또 몇몇 선수들이 있지 않습니까? 강민호 선수도 뭐 어, 재작년보다는 지난해 좀 아쉬웠고 뭐 요런 부분들 자기 컨디션을 찾으면 재작년 이 위 같은 분위기를 만들지 않을까 한다. 삼성은 사실 뭐 이재현, 김지찬, 김현준 등 뭐 젊은 선수들의 성장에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뭐 신구조화에 박진만 감독이 더 신경을 쓰는 모습인데 특히 이제 이재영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유격수 수비가 좀 많이 좋아졌다 그러는데 예, 박 감독이 뭐 김지찬은 유격수 부담이 있었는데 이 루로 옮기면서 안정감이 생겼고 이재현은 지난해 부상도 있고 그때 좋은 경험하고 김현준도 경험 좀 쌓인 거고 올해는 여유가 생길 거고 이 밖에 뭐 김영웅 등 가능성 있는 어린 친구들이 있고 그래서 건강한 팀 내 경쟁 구도가 만들어지고 또 기대하고 근데 이재현은 유격수 수비가 좀 딱딱했는데 개인적인 포구 자세 그리고 또 스로잉 연결을 마무리 캠프 때 많이 준비를 했고 수비 코치와 혹독한 준비를 했다. 많이 좋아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박진만 감독이 바라보는 가을 야구, 예, 유력팀 예상이 좀 어떻게 될까요? 에스에스지 그리고 엘지, 케이티가 전력적으로 제일 앞서 있다는 생각. 나머지 팀은 선수들이 들고 나고, 예, 전력이 이렇게 플러스되고 마이너스되는 부분들, 그럼 뭐 여러 부분이 있고 좀 변수가 있다는 거죠.
어, 그리고 이 세 팀이 그냥 앞서 있고 나머지 팀 중에서는 삼성, 롯데, 키움, 그리고 조금 보면 또 두산 정도가 사, 오 위를 다투지 않을까? 두산은 뭐 예전부터 좋은 성적을 냈고 저력이 있고 우리와 가을 야구 다툴 팀이라고 생각을 하고, 뭐 엔씨 같은 경우는 양의지 선수 공백 좀 있을 것 같고, 기아도 박동원 선수 전력 손실도 영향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뭐 시즌 초반에 조금 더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만, 어, 변수들이 많은 시즌이 될 거다. 전체적으로 보면 변수들이 많은 시즌이 될 거고, 역시 중위권 팀들은 마운드 운영이 관건. 예, 투수력, 수비력이 안정된 팀이 중상위권으로 올라가는데, 어, 우리 역시 그 점에 주목하고 있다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 엔씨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해 엔씨가 어, 지난해 이제 여덟 명의 에프에이들이 쫙 쏟아져 나오면서 놓친 선수도 있고 잡은 선수도 있고 또 뭐 새로 박세혁 선수도 왔습니다만 빠진 부분들이 있죠. 특히 이제 주축인 양의지, 노진혁 선수의 공백 어, 굉장히 좀 두드러지고, 그렇지만 강인권 감독은 빠진 선수 자리는 이미 메워졌다. 어, 양의지 선수 같은 경우는 박세혁 선수, 그리고 또 뭐 노진혁 선수 같은 경우는 박승민 선수도 준비를 하고 있고 또 대체 자원들도 있고, 그래서 강인권 감독은 일단 빈자리는 채웠다. 잘 메웠다. 있는 선수들 데리고 잘 해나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박세혁 선수에 대한 기대는 또 팀 내에 굉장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양의지 선수 빠진 자리에 그래도 왔고 또 주전 포수이기도 하고 또 우승 디엔에이도 있다. 근데 본인이 부담이 좀 될 거다. 될 수밖에 없겠죠. 직전에 있었던 선수가 주전 포수가 바로 양의지 선수니까 아무래도 뭐 계속 비교가 될 겁니다. 비교가 안 될 수가 없는 거고. 강인권 감독 얘기입니다. 박세혁은 가진 게 있다. 이 년 동안은 뭐 눈 부상도 있었고, 예. 그다음에 작년에는 에프에이 계약 직전에여서 좀 부담이 있었을 것이고, 그런 부분들이 안 좋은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을 한다. 올해는 다시 준비해서 마음만 잘 먹으면 충분히 반등하리라 예상을 한다. 에릭 페디 선수, 예, 새로 영입을 한 외국인 투수죠. 에릭 페디 선수에 대해서는 페디는 빅리그에서 계속 던진 선수, 어깨 쪽 이슈가 있는 것 같지만 부상이 약간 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뭐 지난해도 사실 이제 부상 털고 와서 어, 던지고 시즌을 마감을 했다. 큰 연연 안 해도 될 듯하다. 가장 많이 던진 이닝이 한 백삼십 이닝 정도인데 그 이닝을 관리하는 부분이 사실 더 고민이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뭐 예전 부상은 뭐 절대 염려할 수준은 아니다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엔씨는 선발진으로는 뭐 페디 선수, 그리고 지금 또 한 명의 외국인 투수, 어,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조금만 더 진척이 되면, 예, 또 발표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더 남았는데, 그리고 장기 계약으로 이제 묶은 이 구창모 선수, 또 사선발은 송명기 선수보다는 오히려 신민혁 선수가 사선발은 거의 확정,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오선발 경쟁, 또 거기서 탈락한 선수는 롱 릴리프, 예, 불펜 또 꾸리게 되겠죠.
강인권 감독 얘기입니다. 선발은 외인 두 명의 국내 선수는 구창모, 신민혁까지는 결정. 오선발은 송명기, 신영우. 예, 뭐 기회 한번 줘본다, 키워보겠다 그런 얘기도 했고, 또 기존 나머지 투수들로 경쟁을 붙일 거다. 송명기는 불펜에 가도 자기 역할을 충분히 한다. 신민혁은 불펜감이 아니까 선발 후보군이고 선발만 좀 선발 체질 약간 이런 이야기를 하던데, 신민혁이 그래도 안정감이 있다. 일단 사선발을 맡긴다. 오선발은 캠프 보면서 결정. 네. 박석민 선수 얘기를 하면요. 박석민 선수는 현역 연장 의지를 보였습니다. 연봉 오천만 원에 또 계속 뛰겠다. 일 군 최저 연봉인데 일 군에 뛰는 선수들 같은 경우는 뭐 최저 연봉이 삼천만 원이라도 일 군에 뛰게 되면 날짜별로 해서 오천만 원 그거에 맞춰가지고 네, 지급이 되거든요. 강인권 감독은 기회를 준다고 했습니다. 감독 얘기입니다. 어, 살아나야 하는 베테랑, 좀 더 분발해야 되는 베테랑 박민우, 손아섭이 있는데 사실 이 두 선수는 크게 걱정하지 않는다. 기본적으로 가진 것이 있는 선수들이다. 사실 최고 걱정은 삼 루인데 삼 루에 박석민이 얼마나 잘 준비를 해서 공백을 메워줄까이다. 박석민이 삼 루에서 수비뿐만 아니라 타선에서도 도움이 돼야 우리의 경쟁력이 살아난다고 본다. 타선은 삼 루를 채울 선수. 에, 뭐 지금 박석민이지만 그것도 나, 나머지 대체 선수들, 그리고 또 새 외국인 타자 마틴의 역할이 어떻느냐에 따라 팀 성적이 달라진다. 방망이 같은 경우도 특히 삼 루 대체자는 뭐 서호철, 도태훈 선수도 있는데 열심히 하는 선수들이 다 성장 잠재력도 있고, 하지만 박석민이 겨울에 준비만 잘했다고 하면 박석민에게 먼저 기회를 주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강인권 감독이 바라보는 가을야구 유력 예상팀들 어딜까요? 음, 최우선적으로 에스에스지, 엘지 이렇게 두 팀을 먼저 꼽고 그 다음에 케이티, 키움까지 네, 이야기 한번 들어보면요. 전력은 에스에스지, 엘지가 가장 안정돼 있다. 케이티까지도 그리고 키움까지 오 강 전력은 충분하지 않나 생각된다. 전력상만 놓고 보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어, 나머지 가을야구 한 팀 정도는 두산, 기아, 엔씨 이렇게 세 팀 정도가 경쟁하지 않을까 생각을 한다. 뭐 겨우내 전력 보강된 팀들이 많아서 굉장한 혼전의 시즌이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